저는 이제 동근이를 평가할 때 동근이가 프로에 입단할 때에 특 A 선수는 아니었던 건 분명합니다. 김지성이나 서장훈이나 현주엽이나 이렇게. 근데 지금 은퇴하는 이 시점을 돌아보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팬들한테 또는 선배들, 후배들한테 보여준 이런 좋은 선례는 동근이가 최고가 아닌가. 꾸준함에 있어서도 최고고 기량에 있어서도 최고고, 그렇기 때문에 또 제 제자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면을 종합해 봤을 때는 저는 동근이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거기에 하나 더 붙이면은 이제 농구뿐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또 제일 중요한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까지 쳐도, 동근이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양동근 선수 말이 맞고요. 또 제가 6번을 오랫동안 달았기 때문에 저는 또 은퇴도 일찍 했고 선수로서, 그래서 양동근 선수가 저희 팀 또 저한테 훈련을 받으면서 제 번호를 꼭 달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, 꼭 6번을 추천했습니다. 저하고 16년, 14년 같이 있으면서 지금도 연습할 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면 한 번에 알아듣는 게 양동근 선수거든요. 근데 그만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를 다 알고 있는 선수인데, 거기에 자기가 살을 덧붙이고 뺄 건 빼고 이래서 자기만의 색깔로 그 준비 과정이 좋다고 그러면 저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저도 이게 한쪽으로 뭐가 이렇게 떨어져 나간 느낌인데, 근데 지금은 저는 이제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긴 하지만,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의 그 동근이를 어떻게 제가 도와줘야 되고 어떤 식으로 지원 사격을 해줘야 되는지가 저한테는 사실 더 큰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더 그 동근이의 미래에 대한 부분에 더 신경을 좀 많이 썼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